일단 오늘 방송하시기 전에 엄청나게 판결문, 아니 판결문이 아니라 엄청나게 이거 <laughs> 일 엄청 하고 계시던데.
아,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.
<laughs>
이 방송하기 전까지 지금 뭐 했냐면 잘 안 보이네.
아, 이렇게 할게요, 여러분들. 이 책상 보세요, 책상. 엄청나게.
아, 웹캠을 움직이는 방법이 있구나.
예, 엄청나게 서류 보세요, 서류.
저 기록 보이죠? 기록, 서류.
서류 기록 보세요.
기록 저쪽.
벽.
벽에 창, 예.
예, 이게 내가 깜짝 놀랐어요. 오셨는데 역시 판사님, 야, 이게 어울리는구나. 그래갖고
제가 막 유튜브하고 방송 출연하고 막 그러니까 사람들이
와, 와, 장난 아니에요. 책상 좀 치우세요. 이게 뭐예요? 아유.
변호사 일은 안 한 줄 알아.
변호사 일을 엄청 열심히 하세요. 예.
변호사 일을 안 한 줄 아는데 제가 평상시에 오히려 변호사 일에 더 많이 치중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준비서면 작성하고요.
아, 이거 준비서면이라네.
이렇게 기록 검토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기록을 넘기면서, 예.
아, 이름 보면 안 돼. 야, 이거 여러분들 보면
아, 그 다음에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
그건 뭐예요?
요게 뭐냐면, 아, 이렇게
골무? 골무?
됐구나.
캠에다가 갖다 대세요. 캠에다가 가까이.
아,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
예, 예, 예.
이게 골무라는 거죠, 골무.
책장 넘기는.
이게 책장 넘길 때 잘 안 넘어가니까 이거를 골무 끼고요. 자, 요렇게 돼 있죠. 이 골무를 끼고, 고무가 아닙니다. 골무입니다. 골무. 손가락 골무를 끼고 이렇게 기록을 넘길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
아, 워낙 많으니까 페이지가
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넘기는 거죠. 그러면 이거 진짜 잘 넘어가요. 착착착착. 예.
보여주고 싶은 거 있으면 캠을 빼서 보여주세요.
그래서 이렇게 두꺼운 사건 기록 언제 다 보냐. 하나씩 보면은 너무 오래 걸려요. 자, 그러면 이걸로 착착착착 착착착착 넘기면서, 아니 이게 한 사건인데 이거는 좀 작은 사건이고, 예, 굉장히 단순한 사건이고요.
이게 한 사건이에요? 이게 한 사건이에요? 작은 거예요? 우와.
두꺼운 사건은 이렇게 기록이 이렇게 두껍습니다. 이렇게 두꺼운 게, 이렇게 두꺼운 게 하나, 둘, 셋, 네 개까지 가는 것도 있어요. 근데 그런 사건들은 이렇게 착착착 넘겨서 해야 돼요. 그리고 그 중에서 핵심적인 것만 딱 골라가지고 딱 따로 빼놨다가 따로 이제 접어놨다가 이제 나중에 보는 거죠. 예.
배고파요. 아유, 1시간 반이나 하시네. 1시간 22분.
근데 다들 이렇게 나갈 생각을 안 하셔요. 이제 끝내야 되는데. <laughs>
이분들은요, 의리가 있어갖고 안 나가십니다. 지금 여기 1시간 22분, 1시간 반 채우세요.
예, 좋습니다.
편하시게.
아니, 저는 뭐 배고프진 않는데 여러분들이 안 나가시겠다니까 뭐 방법이 없네.
자, 하여튼 그 골무를 잠깐 보여드렸는데, 이게 어떤 골무는 막 파란색, 아주 너무 투박한 골무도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좀 색깔이 좀 괜찮죠? 예, 서판사님이 먼저 땡치세요. 예, 그래야 되겠네요. 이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, 여러분들이 지금 보니까 의리 때문에 못 나오고 계시는 것 같아. 예, 그래서 각자 할 일 많으실 텐데 바쁘신데도 저 때문에 제가 막 빠져나가 버리면은 제가 좀 실망할까봐 그것 때문에 하신 것 같은데, 제가 먼저 그러면 종을 치겠습니다. 예. 먹방은 다음에 하기로 하고, 자, 그러면 이제, 예, 이제 떠나도 되겠죠. 후원금 열어줘요. 야, 아까 말씀드렸는데 슈퍼챗이 유튜브 본사에서 아직 느려가지고 조금 더 있어야 된다고 하거든요.
음,
예, 슈퍼챗 쌓아두셨다가 나중에 해주시고요. 예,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. 예, 이제 빠이빠이 인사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저 마지막 그 헤어질 때 이렇게 할게요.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, 다음에 또 만나요. 빰빰빰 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. 안녕.